번 테스트 십사 번 빠르게 한번 봅시다. Research from U, New York University. 뉴욕 대학교로부터의 연구는 연구가 주어요. Tel Aviv University. 자, 이거는 내가 찾아보니까 이스라엘인가? 이스라엘인가 그렇더라고. 이 사람 많은 도시래요. 아무튼 그 대학교. 여기서의 연구는 has 단수 동사가 나왔죠. Has shown 보여줬대. That 이거를 you are more inclined to be inclined to 하면 어디에 편향적이다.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이런 뜻이에요. 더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Creatively. 창의적으로. When you imagine. 너가 상상했을 때, 너 스스로가 이거 한다고 상상했을 때. 답은 일단 요거 미리 얘기할게. 이거예요. 너 스스로 제거된다면이에요. From a problem. 문제와 또는 상황에서 벗어난 거지. 제거됐을 때. 제거됐을 때 창의적으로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대. 사람들이. 그 문제에 빠져 있으면 창의적으로 생각을 못 하잖아. 근데 문제에서 살짝 나오면은 창의적으로 생각이 된다고 주장하는 거야. Imagine yourself, 너 스스로가 in the mind of somebody else, 다른 누군가의 마음속에 있다고 상상하는 것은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동명사 주어기 때문에 여기 동명사 단수 취급이지? Is가 온 거예요. Is a simple way, 간단한 방법이다. To trick your brain, 네 뇌를 속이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돼보는 거지. 내가 지금 너무 힘든데 다른 사람이라면 어떻게 해결할까? 이렇게 다른 사람한테 들어가 보는 거야, 잠깐. Into seeing things, 사물 또는 상황을 보는 데서 in new ways, 새로운 방식으로 보는 데서 간단한 방법이래. 너의 뇌를 속이는. 여기서 속인다는 표현이 왜 나왔냐면 내가 지금 힘들어. 근데 뭔가 문제를 해결할 만한 딱히 방법이 떠오르지가 않아, 생각이. 근데 다른 사람이 돼보는 거야. 그러면은 그 사람의 입장에서 이 사람이랑 어떻게 할까 하면서 자기 문제에서 살짝 나온다는 거지. 그래서 창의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하고 뭐 그게 방법이다. 뭐 이런 내용이야 지금. The act of people watching. 사람들을 관찰하는 행동. 얘가 주어야. Is one way. 하나의 방법이래. To do just that. 그렇게 하는 하나의 방법이래요. 뭐? 다른 사람이 되는 거죠. As you watch strangers. 너가 이상한 사람을 본대. As는 뭔지 모르겠어. 너네가 생각해봐. You can imagine. 너는 상상할 수 있다. How they might handle. 그들이 어떻게 다룰 수 있는지 a situation, 상황을 이걸 생각할 수가 있대. 떼죠.
다른 사람들을 볼 때 너가 상상할 수 있대. 그들이 그 상황을 어떻게 다루는지, 처리하는지. 핸들이 처리하다야. That thought process, 그 생각하는 과정은 allows for, 허용한대요. Ideas, 생각들을 허용한다. 어떤 생각인지 꾸며주네. 여기 주어가 없죠. Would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be unrealistic, 비현실적이었을 생각들을 허용해 준다고. 원래 생각하지 못한 거를 하게 해준다는 거야. 오 또는 limited, 제한되어 있는, 이 병렬이야. 대한, 제한되어 있었을 이런 생각들을 허용해 준다고. By your personal way, 너의 자신만의 방법에 의해서. 라는 건 뭐야? 다른 사람 입장에서 생각을 안 하면 떠올리질 못하는 거야. 자기 방식대로만 하니까. Of thinking, 생각하는 방식대로. After all, 결국이에요. 이거는 결국 you might not act, 너는 행동하지 않을 수도 있대. A certain way, 특정 방법으로. But a stranger could. 그러니까 이렇게 행동하는 게 아니라 이상한 사람이, 모르는 사람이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행동할 수도 있다. Could. Imagine how, 상상하는 것은, 이거 주어예요. How much, how a stranger, 어떻게 이상한 사람이, 낯선 사람이 might act, 행동할 행동할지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 생각하는 것은 makes, 여기 s가 붙은 게 이 imagine이 imagining이 동명사 주어라서 단수 취급한 거야. 가능하게 한대. 가짜 목적어죠. 그것을 하면 안 돼. 가능하게 한다. For you. 너가, 의미상의 주어예요. 너가 해야 돼. To think, 생각하는 것을 가능하게 해준다고. Of more radical, 더 급진적이고 더 상상력이 풍부한 생각을 생각하게 해준다는 거겠죠? Than you might be used to. 너가 그래 왔을 것보다. Be used to 하면은 뭐뭐 하곤 했다거든. 뭐뭐 하곤 했다야, used to가. 그러니까 너가 그랬을 것보다 더 급진적이고 더 상상력이 풍부한 생각들을 생각하는 걸 가능하게 해준다고. Possible. 좀 어렵죠? 이거 서술형에 내가 넣었을 거야. Simply because, 단순히 주어가 동사이기 때문에. It's not you. 너가 아니기 때문에. Acting them out. 행동으로 옮긴 거예요. Act out 하면. 그것들 뭐 생각하는 거죠. 생각하는 거를 행동으로 옮기는 게 너가 아니라 but someone else, 다른 누군가라고요. You're watching. 너가 보고 있는. 그러니까 너네가 누구 이렇게 보다가 내가 너무 힘든데 누군가를 다른 사람을 봤는데 저 사람이라면 어떻게 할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에서 나오게 해준다고. 그리고 기발한 생각을 만들게 해준다고. 뭐 그런 얘기야.
문제에서 나오게 해준다. 내용은 조금 어렵긴 한데, 응. <clears throat> 해석을 한번 더 해봐.